우리는 임무를 완수해야 해요. 상황은 보고 있었어요. 칼바크를 구해주셨군요.
미안해, 유정씨. 난 그럴 수밖에 없었어. 방법이 잘못되긴 했지만 그도 데이비드를 막으려고 했어. 그런 그가 죽게 놔둘 수는 없었지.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물론 칼바크는 위험인물이에요. 하지만 그렇다고 이리나에게 당하게 놔둬서도 안 되겠죠. 그를 심판하는 건 법이어야 하니까요. 특정한 누군가가 아니란 말이죠. 정말 잘해주셨어요, 제이씨. 검은 양팀의 관리요원 김유정이에요. 자, 이제 다시 베로니카에게 집중하도록 하죠. 칼바크 턱스가 도주를 하면서 우리에게 전달한 메시지가 있어요. 그가 남긴 중계장치를 극한까지 가동시키면 베로니카로부터 제1위상력을 완전히 추출할 수 있다고 해요. 운이 좋으면 이 방법을 이용해서 베로니카와 베로니카의 몸에 붙어있는 차원종 기관을 분리시킬 수 있을지도 몰라요. 물론 상대는 제3위상력을 구사하는 베로니카예요. 이 방법이 통할 가능성은 희박하지만 베로니카 자신도 자신의 몸에 깃든 제1위상력과 싸우려 하고 있어요. 지금으로선 그녀의 의지를 믿는 수밖에 없겠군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베로니카한테서 추출한 제1위상력은 모두 외부 차원으로 보내버릴 예정이에요. 일부러 불러들이는 창을 활성화시킨 뒤 그로 인해 열리게 된 차원문을 통해 제1위상력을 흘려보내려고 해요. 하지만 이 방법을 쓰면 불러들이는 창 근처에 다시 차원종이 나타날 거예요. 이들은 제이씨가 직접 처리해 주셔야만 해요. 이제 아셨겠지만 이번 작전은 매우 위험하고 성공할 확률도 낮아요. 물론 저는 시도하고 싶어요. 하지만 제이씨한테까지 이 일을 강요하고 싶진 않네요. 그러니 마지막으로 확인할게요. 이런 모든 위험 부담을 감수하고서라도 제이씨는 베로니카를 구하고 싶으신 건가요?
이보다 더한 위험 부담이 있다고 해도 시도했을 거야. 그녀는 내 전우니까.
좋아요. 그렇다면 작전을 시작해보죠. 우선은 이 길로 휴게소 근방에 나가서 적들을 처리해주세요. 베로니카를 구출해요. 우리의 힘으로 말이에요. 우리를 기만한 자들을 용서하지 마세요.